어제 방송 이후 파이노드 관련 문의가 줄을 이었습니다. 첫 번째로 대행료가 월 3만원에서 4만원대로 매우 저렴하다는 사실이 큰 메리트였고, 제가 전에도 언급하였지만 기존에 대행 운영하던 업체들이 소리 소문 없이 문을 닫거나 또 폐업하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습니다. 이런 관계로 이제 새로운 노드 대행장을 알아보는 수요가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처음 투자할 때는 어느 정도 돈이 들어가지만 그 다음에 월 리스 비용이 매우 저렴하다는 점, 이 부분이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지속 가능한 노드 운영을 위해서는 어쨌든 고정 비용을 줄이는 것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정에서도 노드를 별도 운영할 때 평균적으로 한 달에 15,000원 정도 전기세가 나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안정적인 운영, 이것이 주요 포인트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노드 관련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